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구일인데 사실은 이십일로 예, 넘어가고 있는 새벽 열두 시가 살짝 넘은 예, 밤입니다. 코오롱생명과 코오롱티슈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제목은 챗지피티가 뽑아줬는데 그래도 좀 나름 자극적이지 않은 걸로 예, 가져왔습니다. 어, 챗지피티와 콜라보로 만드는 영상이고요. 투자에 참고만 하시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오늘 이제 어떤 분께서 제 이메일 주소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제 이메일 주소는 케이 육공칠삼 에이치오티 네이버 닷컴입니다. 예. 설명란에 있고요. 지금 설명란에 예전에 올려놨던 뭐 오픈카톡방이랑 지금은 관리를 안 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주소가 있어서 그거는 좀 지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소는 여기 있다라는 말씀. 제가 그 잘못 눌러서 댓글이 지워진 줄 알았는데 지워지지는 않았더라고요. 예, 좀만 다행이다. 그래서 그거 알려드리려고 요거를 이 페이지를 만들었는데 예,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지금까지 코오롱생명과 코오롱티슈진을 어, 이렇게 커버할 수 있도록 가-, 옆에서 가장 많이 지원해 주신 우리 부인님께서 책을 내셨습니다. 예, 엄마표 경제교육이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예, 나오는데요. 어, 그래서 요 책을 좀, 어, 사주셨으면 좋겠다. 어, 어, 네가 여지까지 고생했는데 내가 멤버십 가입은 못하지만 그래도, 어, 제가 와이프한테 면이 설 수 있도록, 어, 좀 자랑질을 할 수 있도록, 어, 요거를 이제 보내주시면, 아, 그 좀 책을 사주셨으면 합니다. 어, 가정 요리 부분 일 위 하는 게 와이프 목표라고 하는데 저는 한 이십오 위 정도, <laughs> 한 십 위권 정도로 가면 정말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책을 사셨으면은 뭐 그 관련된 거를 아까 뭐 여기, 예, 이메일에다가 캡처 떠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 사진 찍, 사진이나 뭐 이런 거를, 어, 그거 캡처를 와이프한테 바로바로 보내가지고 막 저, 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나를 응원해 주시는 분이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름으로 예, 그 구실을 <laughs> 만들어서 예, 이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뭐 카톡에 계신 분들도 혹시나 뭐 책 사시면 내가 책 샀다, 예, 요런 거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아, 아이디도 한번 더 보고, 예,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먼저 책 사주신 분들, 예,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그 이월 십팔일 날, 예, 어제죠? 예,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날 이제 코오롱생명과학하고 코오롱티슈진에서 어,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이제 변동한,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나왔는데요. 코오롱생명과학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실적을 비교해 보면 매출액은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 늘었고요. 적자 폭이 팔 점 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좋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하지만 이제, 어, 구백삼십억으로, 예, 법인세 비용 차감전 계속 사업이 구-, 마이너스 구백삼십억으로 적자가 백칠십칠 점 일 퍼센트 확대됐고 단기 순손실이 구백삼십억이 늘었습니다. 어, 매출이 증가한 이유는 산업 도료용 등 정밀화학 소재 제품의 수요가 확대로, 예, 여기, 예, 증가했다고 나왔고, 그 다음에 김천 공장 화재 손실, 소송 충당 부채로 인한 단기 순이익 감소 해가지고 뭐 나왔는데, 이 중에 단기 순이익, 어, 요거 두 개 빼면 한 칠백억 가까이 되잖아요. 칠백억 중에 한 오백억 가까이가, 오백억 넘게가 김천 공장 화재 손실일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화-, 화재가 일 년에 육 개월 단위로 두 번 난다는 거는 저는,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어쨌든 엊그저께 뭐 십칠 퍼센트 한번 올라가지고, 어, 뭐 많은 분들이 뭐 김선진 화이팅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 저는 절대, 예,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사회적 악이다. <laughs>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그만뒀으면 좋겠다. 경영 능력 없으면 나가라. 예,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다음에 코오롱 티슈진입니다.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에는, 어, 작년에 삼십칠억이었는데 올해는 매출액이 오십억으로 약 십삼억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이게 뭐 는 건가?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영업 손실이, 예, 마이너스 이천백구십구억이고요. 단기 순손실이 삼천삼백억이 순손실이 났습니다. 엄청나죠. 예, 매출이 증가했지만 매출 증가했다고 보기 어렵죠. 적자 규모가 두 배 네, 떴는데 전환사채 평가 손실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저도 이게 정확히 뭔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전환사채가 발행됐다가 어, 그게 이제 주식으로 전환되면서, 예, 평가 손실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회계 손실일 뿐 실제, 예, 현금 유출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쪽 다, 어, 일회성 비용이 크게, 예, 증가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중요한, 예, 전환사채권 발행 관련된 이백육십오억, 한 기존에 한 오백억 정도 한다고 했는데, 어, 육십오억 정도 더 받았습니다. 그래서 발행 금액이 오백육십오억이고 전환가액이 삼만 팔천사백이십, 사백사십이 원, 예, 그 다음에 최저 조정가액이 삼만 사천오백구십팔 원입니다. 어, 요거를 지금 제 생각으로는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삼만 사천육백 원 정도까지만 조정가액이 조정이 되고 그 밑으로는 안 된다고 지금 저는 판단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또 어, 좀 잘 읽어보고, 예, 관련 뉴스는 제가 아직 검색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뉴스들도 좀 잘 살펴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만 사천육백 원 밑으로 만약에 주가가 내려온다면 여기 보시면 유한투자증권, 한양증권, 키움증권, 한국투자증권, 하나증권, 그 다음에 아이비케이씨, 마이다스 밸류 크리에이션, 그 다음에 케이비증권, 미래에셋, 여기 전부 다가 물리는 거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는 우리도 만약에 삼만 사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야, 씨, 오백, 오백육십오억 애들도 물렸는데, 어? 결국에는 여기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으로, 어, 이 최저 조정 가액을 기준으로 우리가 뭔가, 어, 좀 매수할 수 있는 가격 라인 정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이게 아마 발행가액의 삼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되는 금액일 텐데, 백분의 칠십, 백분의 칠십 정도 되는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요거 관련돼서는 따로, 예, 제 생각을, 어, 따로, 어, 영상을 만들어서, 어, 공유할 수 있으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풋옵션이 있고요. 어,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될 경우 주식수가 증가한다. 기존 주주 희석 리스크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한 수, 지금 뭐 다 계산을 해봐야 되지만 기억나는 것만 한 천억 가까이 됩니다. 예. 전환가액이 그리고 칠 개월마다 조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자금 위험 부담이 있다. 요거 이제 챗 지피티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뭐 발행됐고 이 정도 발행하고 지난번에 유증하고 했던 거 생각해 보면 어, 올해 말 정도까지는 돈이 지금은, 어, 있, 있다라고 이제 운영자금 정도는 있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부분은 조금, 어, 일, 사업보고서가 나오고 나면은 좀 분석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예, 오늘 이제 코오롱 티슈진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 수정 주가를 체크를, 예, 계속 해놓은 상황으로 보는 건데, 왜 그러냐면 어차피 여기만 볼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제 만들어 놓은 거 다 지우고요. 어, 이제 보기 싫은 이평선 라인들하고, 어, 상한선 요거 지우고요. 요렇게 해놓고, 어, 아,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그 키움증권의 볼린저 밴드 이 중심 period 이십 가격하고 그 이평선, 예, 이평선 이십, 이십일선하고 조금 다르다는 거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예, 모르실 수도 있어서, 아, 뭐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이게 계산 방식이 어, 양쪽이 약간 좀 다르다. 예, 그런 거 그냥 깨알, 깨알로 예, 차트 만지는 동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가 지금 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요 음봉의 예, 흐름입니다. 이 음봉의 흐름이 생각보다 어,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에서 얘기할 때, 예, 주식에서 얘기할 때 양봉이 이렇게 있는데 양봉을 어, 잡아먹는 이런 식의 음봉이 나오면 이거를 하락 장악형이라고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양봉이 이렇게 있는데 양봉이 이렇게 있는데 양봉의 중간 가격 아래로 어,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도, 예, 이 중간 가격을 깨는 야, 음봉이 나오는 경우도 그렇게 좋게는 안 보잖아요. 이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모습은 어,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이 모습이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이 모습과 비슷한 흐름이, 예, 여기에 있었죠. 여기에 여기에 보면 이 장대 양봉 큰 거를 잡아먹는 세 개의 음봉. 예, 다, 다행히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주가가 올라갔는데요. 이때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그래서 요때 부분의 거래량을 우리가 보게 되면 거래 대금이 양봉일 때 지속적으로 커지다가, 예, 음봉일 때는 조금씩 작아지고, 그리고 요 네 개의 음봉이죠. 하나, 둘, 셋, 네 개의 음봉이 앞전에 있었던 양봉의, 예, 봉의 거래 대금 봉의 크기보다는 좀 작은 형태로 나타났죠. 그리고 밑에 이제 이십일선 받치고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 해갖고 올라왔는데, 기준으로 봐야 되는 게 이 장대 양봉의 요 한 이 뭐 십삼 일 혹은 요 윗꼬리는 앞쪽 매물을 소화한 거래대금이라고 보고, 어, 그 뒤에 나온 가장 큰 거래대금이 이월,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 날, 어, 십삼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한 이 금요일 날의 장대 양봉의, 어, 거래대금 사백오십억짜리인데요. 예, 이 거래대금보다는 못하는 거래대금으로 음봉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오늘 흐름은 조금 애매하죠. 예. 여기 보시면, 어, 올라갈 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날 약 삼백삼십억이 나오면서 새로운 고점을 완벽하게 요런 식으로, 예, N자로 이렇게 돌파하는, 예, 이렇게 봐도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또 W잖아요. 어쨌든 요런 식으로 돌파하는 가장 큰 거래 대금이 나왔던 삼백삼십억에 살짝 못 미치는 이백구십팔억으로 음봉이 나왔습니다. 예, 음봉이 나왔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이제 봉 세 개 패턴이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왜냐면 여기랑 좀 비슷해요.
보시면 아까, 아까 얘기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양봉 하나, 도찌죠. 이렇게 도찌 흐름, 이렇게 아니면 몸통이 작은 단봉. 그 다음에 음봉이 이렇게 나왔는데 음봉이 이 양봉의 중간 라인을 깨는, 여기서도 여기는 중간 라인을 확실하게 깨진 않았죠. 예, 근데 요런 형태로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밑꼬리를 달고 올라가고 뭐 윗꼬리 달고 했던 부분은 긍정적이기는 한데, 어쨌든 이 양봉의 중간 가격을 깼다라는 건 단기적으로 조정이 좀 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그럼 그 조정이 뭔데? 어, 최소한 오일선 조정은 어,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 오일선이 어, 지금 조금 네, 색을 좀 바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선이 이 검정 라인이거든요. 이 검정 라인 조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 검정 라인 조정을 하려면 최소한 요 정도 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요 정도 조정은. 그러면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기 하려면 최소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열세 개 봉 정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기 만약에 사만 팔백오십 원을 돌파하려면 열세 개 봉. 여기 앞에 두 개의 모습을 이 오일선 검정색을 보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면 십삼 일이 걸린다는 얘기는 이 주가 넘게 걸린다는 거잖아요. 영업일수 오 일이니까. 그러니까 거의 한 이 주 반 정도 걸린다 그러면 오늘이 십구 일이라고 친다 그러면 이십육 일, 삼월 오 일, 삼월 십이 일 정도까지는 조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삼월 십이 일 전까지 요대, 요런 흐름을 보인다 그러면 그 전에 이 사만 팔백오십 원을 뛰어넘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예, 요렇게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석별형 형태의 어, 봉이 나오고 오일선을 몸통으로 깼고 거래대금이 터진 부분이어서, 그리고 이 모양이 나온, 어, 이런 모양이 나온 게 주가의 고점 라인이라는 부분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은 조정 가능성이 어, 올라갈 확률보다는 조금 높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 밑에서 여기까지 가격만 봐도 이게 지금 이백 퍼센트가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세 배 가까이 올라간 거죠. 만 오천 원 라인 정도에서 사만 원 찍었으니까요. 예. 그리고 어, 조금 더 딥하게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랑 비슷한 흐름으로 나왔던 적이 요런, 요런 부분이죠. 요런 흐름. 여기도 있고요. 예. 큰 음봉, 큰 양봉 다음에 그 뒤에 이어지는 양봉, 음봉들이, 예, 이 양봉을 감싸버리는 형태, 감싸버리는 형태. 물론 여기서는 이제 바로 또 반등을 하기는 했지만 여기서 또 줄줄줄 흘러내렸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계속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조정이 일정 부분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어, 생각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외국인이 약 한 오십억 정도 팔았고요. 십팔 일하고 십구 일 둘 합쳐서 약 백억 가까이를 팔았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월 칠일 날 들어왔던 백억 정도가 지금 다 나갔고 개인들만 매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급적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어, 긍정적이지 않다라고 예, 볼 수 있겠죠. 그럼 뭐 이게 깨져서 그러면 뭐 다 죽냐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강했던 흐름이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쌍봉을 한번 마련해주고 내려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전환사채 발행 결정 전까지 주가 많이 끌어올려서 전환사채 발행 가격을 되게 좋은 가격에 받아낸 점을 본다 그러면 충분히 어떤 의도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렸다. 누군가가, 예, 누가 한 건지 모르지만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 일목균형표 상으로 봐도 예, 많이 올랐고 이틀 남았잖아요. 이 이십 일, 이십일 일 남았는데 그때 만약에 이 주봉이 음봉으로 전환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봐도 별로 좋은 느낌이 아니죠. 요렇게만 봐도 요런 음봉, 야, 씨, 좀 그런데? 하는데 이렇게 쭉 떨어졌던 것처럼 어, 이게 음봉으로 전환하는지 예, 그런 부분도 봐야 된다. 그러니까 아직 뭐 딱 끝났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일단 단기 조정 가능성이 오늘 봉으로 열려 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제가 그동안 얘기했다시피 제가 그때 뭐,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처음에. 처음에 요렇게 봤었죠. 그래서 삼만 육천오백 원 라인을 어, 넘어가면 이 작은 이 오일선 파동이 끝나는 게 아니겠느냐, 제가 이런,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최근에 영상 만들 때는 여기에서 마디 가격 찾기가 좀 애매하다. 왜냐하면 주가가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어쪽, 어떤 편에서 찾느냐, 이쪽 편에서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렇게, 요렇게 찾아서 어, 보게 되면 뭐 이 위에 뭐 더 있는데 거기까지 갈 수도 있고, 요 가격 라인들 뭐 삼만 팔천오백 원이니 뭐 사만 천육백 원이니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거를 조금 더 당겨 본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만 천이백오십 원, 뭐 삼만 구천 뭐 이렇게 해서 얘는 쉬지 않고, 쉬지 않고 올라가 줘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물론 이게 제가 이제 보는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도 볼 수 있고 하나, 둘, 셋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안 보고 하나, 둘, 셋으로 본다 그러면 넷, 다섯이 있습니다. 넷, 다섯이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가는 흐름이 될지 쌍봉 흐름으로 될지 이렇게 목, 머리가 또 비슷한 구역까지 올라가는 쌍봉 형태가 될지 요렇게 낮은, 예, 머리가 낮은 쌍봉 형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 번은 오일선 잡아주는 흐름이 나올 거다. 그러니까 오일선 요렇게 떨어질 때 주가가 이렇게 있다가 오일선 위로 한번 튕겨 올라가는 흐름이 어, 나올 수 있다. 그럼 요때는 어, 우리가 좀 그 비중 조절이 되는, 비중 조절이라든가 혹은 수익 실현, 수익 실현을 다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모멘텀이 이제 뭐 한 일, 이 년 후에까지 이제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다 팔고 다시 잡을 용기가 없다면 비중 조절을 조금 하셔야 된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든지 안 하든지 여러분 마음인데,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다. 제가 보는 관점은 그럼 네가 뭔데? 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주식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말씀 앞부분에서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코오롱 생명과학입니다. 코오롱 생명과학도 보시면 이틀 동안의 음봉으로, 이틀 동안의 음봉으로 이만 육천팔백이십오 원이라는 이 큰 양봉의 몸통의 중간값을 깬 흐름입니다. 다만 얘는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 라인을 지금 지켜내고 있죠. 여기 이제 고점 라인인데요. 여기를 어 이걸 좀 다 지우고 뭐 선 긋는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 있는데 이게 진짜 사람이 웃긴 게 그런 댓글을 한번 보니까 계속 머릿속에서 생각이 납니다. 그러니까 긁힌 거지, 한마디로 요즘 얘기로 따지면. 예. 뭐 할 얘기는 많지만 어쨌든 여기 이만 오천칠백 원이니 팔백 원 요 라인이 저는 이제 중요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면 밑꼬리를 달든 어떤 형태로든 한번 이렇게 rebounding 나왔다가 뭐 오일선 조정을 하든 뭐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제 엊그저께 만들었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거래대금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이 양봉에 대한 신뢰가 천억, 백억 나온 애들보단 작다라는 거예요. 다만 여기 나왔던 거 있잖아요. 여기 삼백삼십억 나와가지고 올라갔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이일 봉이랑 그 다음에 여기 백억 나왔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 봉을 삼십구억으로 돌파한 흐름이기 때문에 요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 뭐 이만 오천칠백 원을 우리가 중심으로 본다 그러면 여기 전체가 어떤 형님들이 매집을 하기 위한 구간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달. 일 년 가까이를 매집을 했다라고 우리가 이제 가정을 해본다면 충분히 매집이 될 수 있고 충분히 매집이 됐기에 여기 이제 물량까지도 윗꼬리로 한번, 윗꼬리로 한번, 요걸로 한번 잡아먹는 과정을 하고, 어, 이 층, 이 세력 형님들의 평단가가 얼마인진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대충 또 계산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요거, 요런 거 하는 게 또 제 또, 어, 적이니까 얘네 평단가가 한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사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이 층, 이 여기 들어오신 형님들이 생-, 볼 때, 볼 때, 어, 여기 이만 삼천 원 라인 언저리, 그러니까 이십일 올라오는 이십일선 언저리랑 올라오는 육십일선 여기를 단박에 깨기는 이 형님들도 약간 부담스럽겠죠. 내가 일 년간 매집해가지고 뭐 이백억을 했는지 삼백억을 했는지 백억을 했는지 매집을 어떻든 했는데, 그리고는 여기 고점 돌파해서 여기 물량 테스트 한 번, 두 번, 지금 세 번째를 했는데 여기서 여기 깨가지고 내 평단 밑으로 또 내려온다? 예, 그러면 조금 이 형님들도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티슈진이 잠깐 쉬는 사이에 코오롱생명과학이 조금 반대급부로, 예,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일 수도 있다. 차트 흐름은 뭐가 됐든 코생은 조금 높은 위치고 얘는 이제 밑에서 시작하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얘는 코생이 조금 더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 지금 당장은. 예. 아까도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코생은 원래 있어야 되는 위치가 코티 기준으로는 최소 오만 팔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사이에는 있어줘야 되는 가격인 거예요. 지금 여기 코오롱 티슈진은 여기 갭을 메꿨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도 사월 갭을 메꿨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지금 반토막이 뭐야, 반도 안 가 있는 가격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얘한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조금 어 뭐 이렇게까지는 뭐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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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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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흐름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위에서 정제해서 그려드리면 지금 이렇게 가는 흐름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역헤드앤숄더랑 똑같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래서 일단 주봉상으로는 차트를 마련해 놓기는 했습니다. 예, 주봉상으로는 차트는 마련했어요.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선행 스팬도 빨간색으로, 예, 구름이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위로 갈 힘이 좀 있다. 예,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고, 후행 스팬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이제 돌파하면서 여기는 이제 무주공산이에요. 지금 매물대가 특별히 없는 겁니다. 주가 위에서 누를 수 있는 매물대가 특별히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사이 정도에 쭉 올라가면 여기, 야, 이거 이백일선을 거의 왔다 갔네요. 지난번 상승으로. 진짜 대단합니다. 여기 삼만 원 언저리를 한번 뭐 찍었다고도 볼 수 있죠. 이만 구천삼백 원까지 왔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요런 자리 정도 요런, 요런 자리 정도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 이만 구천육백 원 뭐 요리 장, 여기 정도만 이제 점프를 해주면 그 다음 라인은 여기거든요. 이렇게 예, 삼만 삼천하고 삼만 육천칠백 원. 그러면 여기 이제 구름대 위가 여기가 있는데 여기 본다 그러면 삼만 칠천오백 원 정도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거나 아니면 뭐 한 삼만 원대 쳐맞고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예. 어쨌든 차트상으로만 보게 되면 아랫라인에서 부담 없는 가격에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주봉으로 만들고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예, 코생이 조금 더 차트적으로는 어, 매력적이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다가 아니라 지금 당장 간다가 아니라 예, 왜냐면 얘는 아직 오일선을 안 깼잖아요. 예, 오일, 오일선, 예, 오일선을 깨긴 깼네요. 예, 백 원, 십 원 뭐 요렇게 사십 원 차이로 깨기는 했는데 어쨌든 오일선 밑에서 받치고 있는 흐름이고 얘는 일단 깨졌고 주가 위치가 세 배 올라와 있는 위치고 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예. 얘도 근데 거진 두 배네요. 이렇게 보니까 예. 칠십일 점 일사 퍼센트 정도 되니까요. 그래서 모양상으로는 티슈진 생명과학이 티슈진보다 조금 매력적이다라는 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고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예, 부인님께서 책을 내셨고 이 책을 많이 사주면 제가 부인님한테 우리 저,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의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고 거기에 대한 고마움으로 이걸 하고 이렇게 책을 사주셨다. 어, 그래서 나는 영상을 계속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와이프한테 떳떳하게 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책을 많이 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책을 사시고 좀 나 생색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메일로 어, 책 사진 뭐 책 산 거를 사진을 찍으시든 캡처를 찍으시든 해가지고 여기로 보내주시면 제가 또 어, 이렇게 영상에다 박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네, 감사합니다. 찌남케이였습니다.